네이버 페이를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페이를 누르시고요. 네. 신용 버튼 누르신 다음에요. 1번 판매 금액을 입력하세요. 네. 네. 카메라 위치에 잘 대주셔야 되거든요. 네, 서명해주세요. 네, 결제가 됐습니다.
네, 55,000원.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요. 네, 이렇게 55,000원 결제가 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3번에 직접 취소를 하시면 돼요. 네. 이것은 NFC 카드 단말기라 네, 굉장히 편합니다. 네, 제가 네, 네이버 페이.